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티비입니다. 오늘 삼 대 증시가 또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심지어 갭 하락을 시작한 뒤에 별다른 상승 한 번 없이 지속적으로 힘없는 모습으로 쭉쭉 빠지면서 끝나버렸네요. 먼저 삼 대 지수를 살펴보시면 역시 우리의 나스닥은 실망시키지 않는 변동성으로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하락 마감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 점 일 퍼센트, 다우존스는 일 점 구 퍼센트의 순서로 장이 끝이 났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그보다 훨씬 더 큰 삼 점 칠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네, 티큐큐큐와 에스오엑스엘은 말 안 해도 아시죠? 또 할인 가격이 돌아왔을 겁니다. 그렇다면 섹터맵은 어떤가요? 미 증시가 크게 하락한 날마다 볼 수 있는 피바다 모습입니다. 사실 어떤 회사가 특히 강하게 하락했다기보다는 오늘은 그냥 전체적으로 큰 하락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주 보는 Greed and Fear Index를 보시면 제가 며칠 전에 보여드린 영상에서는 중간을 지나 오십오까지 올라갔었는데 약 일주일간의 하락으로 다시 공포 구간으로 들어와 사십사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단기적인 분석을 위해서 차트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거의 일주일 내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단기 추세선의 모습으로 볼 때는 큰 문제 없는 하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추세를 벗어나지 않은 상태이기도 하고요. 사실상 가장 높은 가격대에 위치한 일 차 지지선은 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차 지지선의 경우에는 초단기적 추세를 결정해 줄 수 있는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 라인이 돌파당할 경우 삼 차 지지선까지 쭉 빠질 우려가 있으며 삼 차가 깨지면 시장이 큰 충격으로 인해서 전저점까지 갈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장기 투자자라면 우리는 이럴 때를 기회로 삼아야 하는 게 좋겠죠. 역시 뉴스를 살펴보니 가장 큰 원인으로는 달러 초강세가 있습니다. 금리가 지속적으로 오르면서 달러의 초강세가 이어지고 그로 인해 기술주들, 그것도 빅테크 기업들이 연쇄적으로 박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달러의 초강세가 지속되면서 유로화가 이례적으로 일 달러가 깨졌는데요. 이십 년 만에 생긴 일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유로화가 미달러에 비해서 강했는데 그게 이십 년 만에 깨졌다는 것이니 그 충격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그 결과 유럽 증시도 함께 하락을 하고 오늘 미 증시에도 큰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원인들 중 또 한 가지는 파월의 주둥, 아니 그 입입니다. 파월은 곧 있을 잭슨홀 미팅에 참석해서 발언을 할 것인데요. 잭슨홀 미팅이라는 것이 생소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잭슨홀 미팅은 전 세계 주요 경제 관료들, 그러니까 나 경제 좀 안다 하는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경제 정책을 논의하는 토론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선진국들의 중앙은행 총재들, 저명한 경제학자와 교수들이 참석 대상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큰 방향의 경제 흐름을 논하고 경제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미팅이 열리는 날에는 전 세계가 주목하며 주가도 크게 출렁인다고 보면 됩니다. 요즘처럼 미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강하게 주장하는 와중에 이런 미팅에 파월이 참석한다? 그리고 매파적 발언을 쏟아내진 않을까 하는 우려가 오늘 폭락을 견인한 주요 원인이 됩니다. 그 말은 뭔가요? 지금은 주가가 선반영 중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떨구고 파월이 거기서 매파적 발언을 한다 한들 시장의 충격은 지금보다는 덜할 수도 있습니다. 시장의 예상보다 더 강한 발언을 한다면 시장은 또 폭락하겠죠. 그러니 우리는 그냥 주가를 예측하지 말고 대응을 하면서 긴 호흡으로 주식시장을 바라보면 되겠습니다. 이것 말고도 현재 상황이 벌어진 원인에 대해서는 추측하는 내용도 많았었는데요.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만삭스에서는 시장이 인플레이션을 잡혔다 생각하는지 연준의 금리 인상이 끝난 듯 행동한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주가가 한동안 꽤 많이 상승을 했었죠. 하지만 이번에 금리 인상의 의지를 더 강하게 보여주니 시장이 많이 놀란 것입니다. 결국 금융시장의 기대와 실제 흐름에 괴리가 생기고 주식시장이 더 하락할 것이라 예측했답니다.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기반으로 여름 랠리는 끝이 났다는 예측도 하는데 결국 같은 말일 뿐 기사를 써야 하니 계속 다른 말을 조금씩 갖다 붙이는 것 같아요. 국채금리에 대한 말도 꼭 빠지지 않고 기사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여전히 십 년, 이 년 장단기 국채금리가 역전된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데요. 이 상태가 장기화되면 될수록 시장은 위축될 수가 있습니다. 올해와 같은 이런 악재들이 많은 시장에서 버티고 있는 여러분들 정말로 대단하신 겁니다. 제가 나중에 더 자세하게 다룰 내용이지만 어제까지만 해도 나스닥은 저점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을 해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자료는 나스닥이 저점 대비 이십 퍼센트가 오르고 난 뒤에 기간별 수익을 보여주는 건데요. 보시면 어떤가요? 닷컴 버블 때를 제외하면 모두가 일 년 뒤에 수익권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는 그저 이런 단기적인 악재들에 속아서 주식을 팔기보다는 이것을 기회로 삼아서 주식을 더 사모으면 될 겁니다. 그러면 그 주식이 커지고 커지면서 우리의 계좌는 분명히 양전에 있을 겁니다. 절대 쫄지 말고 꾸준히 매수하세요. 나스닥이 망하면요, 미국이 망하고 세계가 망합니다. 그러니 절대로 쫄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